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오십 대 초반이 된 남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살면서 겪은 아주 충격적인 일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생각해봐도 어떻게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나 싶습니다. 다들 저의 이야기를 듣고 결혼하기 전 잘 생각해보고 결혼하시길 바랍니다. 저와 아내는 연애를 짧게 하고 결혼을 했어요. 둘 다 늦은 나이에 결혼이 급해서 시작된 만남이었고 둘 다 경제적인 상황도 잘 맞아서 결혼을 하기로 결정했죠. 사람들이 만난 지도 오래되지도 않았으면서 왜 이렇게 성급하게 결정했냐고 물어보았지만 저는 괜찮았어요. 몇 달 동안 만났던 아내는 저와 잘 맞았고 딱히 싸울 만한 이유가 없어서 결혼은 이런 여자랑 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주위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부부가 되었습니다. 결혼을 하면서 맞춰가는 부분이 많았어요. 처음에는 작은 다툼도 있었고 잘 안 맞는 부분도 많았어요. 그런데 그런 거 하나하나 다 서로 배려해가면서 이해를 하니 결혼을 하고 몇 달 뒤부터는 싸우지 않더라고요. 정말 연애를 하는 것처럼 하루하루가 설레고 재밌었습니다. 다들 주위에서 저희 부부를 보고 금방 헤어질 거라고 말했지만 오히려 저와 아내는 결혼 후 더 행복했어요. 결혼을 하고 연애를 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집으로 가면 아내와 같이 있는 시간이 너무 좋았고 금슬도 너무 좋았어요. 저와 아내는 사이가 좋다 보니 이제 슬슬 아이를 가지기로 했죠. 둘 다 나이가 조금 있는 편이기도 했고 아이를 원했기에 본격적으로 임신을 준비하려고 했습니다. 아내와 저는 산부인과로 가서 제대로 된 검사를 받고 몸 건강 관리도 열심히 했죠. 그런데 저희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내는 임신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때 왜 임신이 축복인지 알 것 같았죠. 아내는 매일같이 기대를 했다가 실망을 하니 힘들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미안하단 말까지 했죠. 저는 평생 아내와 둘이 살아도 좋았지만 아내가 힘들어하고 죄책감을 느끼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저희는 인공수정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연 임신을 원하고 있어서 그동안 병원 측에서 저희에게 권했지만 다 거절했어요. 그런데 이젠 아내가 임신을 하고 싶다는 오기가 생겼는지 그렇게 하기 꺼려하던 하겠다고 하더군요. 아내가 무리를 하는 것 같아 걱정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아내의 뜻에 따르기로 했어요. 그리고 저는 아내와 매번 산부인과를 가주며 아내의 옆에 있어 주었죠.
의사 선생님도 임신할 확률이 높아질 거란 말을 하셨고 저와 아내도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럴 수 있나요? 아내는 임신이 되지 않았습니다. 정말 많이 있지만 아내의 몸만 지치고 임신은 되지 않았죠. 아내가 엄청나게 속상해했습니다. 매일 울면서 잠에 들기도 하고 지나가는 아기들만 봐도 눈이 돌아갔죠. 저는 그런 아내 옆에서 해줄 수 있는 게 위로밖에 없었습니다. 하루 종일 지쳐있는 아내의 옆에서 조금이라도 힘이 되어 주었죠. 그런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내가 저를 진지하게 불렀고 저는 아내의 제안에 너무 놀랐어요. 바로 아내는 아이를 입양하자고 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말문이 막혔어요. 아이를 입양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주위에서 입양하는 사람이 없기도 하고 제 아이가 아닌데 과연 제가 친자식처럼 키울 수 있을지도 걱정이 되었죠. 그런데 아내는 아이를 입양을 해야 임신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질 것 같다며 저한테 애원을 했고 저는 아내가 조금이라도 나아지기를 바랬기에 입양을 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아내는 자신이 알아놓은 보육원이 있다며 그곳으로 향했고 아내는 여러 아이들 중 고민도 없이 한 아이를 입양하고 싶다고 했어요. 왠지 한번 와본 사람처럼 말이죠. 망설임 없이 한 남자 아기를 입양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는 아내의 뜻에 따랐고 그 아이를 입양해 집으로 데리고 왔죠. 아이는 나이에 비해 너무 순하고 잘 울지도 않았어요. 두 살도 안 된 아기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순간에 아이의 아빠가 되었어요. 너무 갑작스러워서 초반에는 적응을 못하긴 했지만 그래도 금세 부성애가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아이와 친해지고 있는 과정에서 아내는 계속 겉돌았어요. 혼자 아이와 거리를 두고 많이 친해지지 못하더라고요. 제가 아이와 많은 시간을 보내라고 해도 듣는 둥 마는 둥 했습니다. 저는 그래도 엄마니까 저절로 모성애가 생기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저는 아내가 엄마의 역할을 하지 않을 때 제가 다 했습니다. 아들과 더 친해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내가 이렇게 아이와 친해지지 않았던 이유는 따로 있었어요. 바로 아내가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던 거였습니다. 아내가 매번 밖으로 나가고 아이와 있는 시간보다 회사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았던 것이 바로 불륜 때문이었죠. 아들을 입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알게 된 사실이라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내는 저에게 당당하게 이혼을 하자고 요구했고 저도 아내와 이혼할 생각이었어요. 이런 여자와 함께 아들을 키우면서 살고 싶지 않았거든요. 아내는 모성애가 전혀 없었고 오히려 아들을 저한테 떠맡기는 느낌이었습니다.
아내와 저는 이혼을 한 후 연락도 없이 지냈어요. 아들을 보고 싶어 하지도 않았고 그 불륜남과 새로운 삶을 시작한 것 같았죠. 결국 저는 아들과 단둘이 되었고 저는 오히려 이게 더 편했습니다. 일도 하면서 아들도 돌보니 하루하루가 너무 바빴죠. 그렇지만 아들이 또래에 비해 울지도 않고 떼쓰지도 않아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제가 일도 바쁘고 아이도 키우고 아내와 이혼 소송 때문에 많이 바빴어요. 그래서 아내가 떠나간 집을 제대로 정리도 못한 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혼을 해도 저희 집에 아직도 전 아내의 물건들이 남아있더라고요. 얼른 치워버리고 싶은 마음에 하루 날을 잡아서 집안 대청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출근을 하지 않는 날 저는 집 청소를 했습니다. 정말 구석구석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다 청소를 하니 확실히 마음이 개운하더라고요. 그리고 전처의 흔적을 아예 지우다 보니 기분이 싱숭생숭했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침대 밑을 청소했어요. 한 번도 침대 밑을 본 적이 없었는데 그때 처음 본 것이죠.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침대 밑을 보았는데 웬 상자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 상자를 꺼내어 열어보니 다양한 물건들이 있었습니다. 물건들을 하나씩 집어보니 사진도 있었고 다양한 서류들도 있었죠. 그런데 그 사진을 자세히 보니 바로 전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다른 남자와 한 아이를 안고 있는 사진이었죠. 그런데 아내와 다른 남자가 안고 있는 아이의 정체는 바로 저희가 입양한 아이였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아내가 저와 연애를 하기 전에 만났던 남자인 것 같은데 어떻게 입양한 지금의 아들을 안고 있을 수 있나요? 머릿속이 새하얘진 채로 다른 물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서류는 바로 보육원에 관련된 서류였어요. 저는 아무 생각도 들지 않은 채로 바로 그 보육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이 서류를 내밀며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을 부탁한다고 했죠. 그런데 원장님께서는 뜸을 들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로 입양한 아들은 전 와이프의 친아들이 맞았습니다. 저와 만나기 전에 사귀었던 사람의 아들이었고 헤어진 후 아이가 생긴 것을 알고 혼자 낳았다고 해요. 그런데 도저히 혼자서 아이를 키우는 것이 감당이 되지 않아 보육원으로 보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얼마 후 저와 같이 와서 자신의 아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다시 입양해 가는 걸 보고 놀랐대요. 원장님께서는 당연히 저와 상의를 하고 데려간 줄 알았다고 합니다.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그럼 전 와이프는 자신의 아들을 저한테 맡기고 다른 남자와 불륜을 저지른 거잖아요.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아들한테 관심이 없었으면서 말입니다. 그저 자신의 아들이 조금이라도 더 믿을 수 있는 사람한테 맡겨지기를 바랬던 거죠. 자신이 키울 자신이 없으니 저한테 양육권을 맡긴 겁니다. 모든 사실을 한 번에 알게 되니까 정신이 없는 와중에도 화가 미친 듯이 났어요. 자신의 애를 저한테 떠맡긴 그 여자의 검은 속내도 모르고 저는 이용당한 거니 말이죠. 그리고 어떻게 자기 애인데 이렇게 모성애가 없을 수 있나요? 이혼하기 전에도 아들에 대한 사랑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 사실을 알고 나니 당장 전 와이프를 찾아가 한마디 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혼한 지 기간이 지나기도 했고 연락도 전혀 하지 않는 사이라서 그런지 오랜만에 전화를 하니까 없는 번호라고 뜨더라고요. 어디서 어떻게 지내는지 통 소식을 모르니까 전 와이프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저는 머릿속이 복잡한 채로 집에 돌아왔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왔죠. 저희 어머니께서 아들을 돌봐주고 계셨는데 왠지 아들을 보니까 마음이 찡해졌습니다. 자기 엄마가 얼마나 못된 사람인 줄 모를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저 아이가 무슨 죄가 있다고 이런 시련이 있는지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전 와이프 같은 엄마 밑에서 자라는 것보다는 저와 함께 있는 게 이 아이한테는 더 안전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집으로 가자마자 아들을 꼭 껴안았네요. 저는 그날부터 아들을 평생 책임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아들은 갑작스러운 저의 행동에도 놀라지 않고 저를 토닥여 주었어요. 아직 어린애가 저를 위로를 해주는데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아무튼 저는 아들이 전 와이프의 친자식이라고 해도 상관없었어요. 이미 아들의 호적상 저 혼자 등록되어 있었고 아들은 분명 엄마를 기억하지도 못할 테니 말이죠. 그저 제 목표는 전 와이프를 찾아서 사과를 받는 거였습니다. 몇 날 며칠간 주위 사람들에게 이리저리 연락을 돌리며 전 와이프의 행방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그런데 오랫동안 찾은 결과 전 와이프는 지금 해외에 있다고 했습니다. 사람들한테 돈을 빌려 해외로 도망갔다고 했죠. 저는 이 여자가 제정신이 아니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해외로 갔으니 도저히 잡을 방법이 없었죠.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저희 집 현관문을 누군가 부서져라 두드리길래 저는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한 남자가 문이 열리자마자 제 멱살을 잡더라고요. 그 남자의 정체는 바로 전 아내의 불륜남이었습니다. 이혼 소송을 하면서 아내 옆에 붙어있던 걸 몇 번 본 적이 있어서 대충 기억을 해요. 나이도 어리고 직업도 없는 남자였는데 전 와이프와 불륜을 저질렀거든요.
그런데 저는 당연히 그 남자와 둘이서 해외로 도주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가 거의 울먹이며 제 멱살을 잡고 말을 하는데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그 꽃뱀 계집애 어딨어? 그거 우리 엄마 사망보험금이란 말이야. 당장 그 여자 잡아오라고! 이 말을 하며 다리에 힘이 풀렸는지 주저앉아 펑펑 울더라고요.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지 감이 오지 않았습니다. 남자는 이십 대 초반으로 보였고 갑자기 저희 집 앞에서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어요. 저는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았고 그 남자는 저에게 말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말하는 내용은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바로 전 와이프가 돈을 빌려달라고 했답니다. 그런데 그동안은 그 남자가 아르바이트를 해서 조금씩 빌려줬었는데 갑자기 큰 금액을 말했대요. 어쩔 수 없이 그 남자의 어머니 사망보험금을 주었는데 결국 그 돈을 다 들고 도망간 것이었죠. 그리고 저한테 와서 화풀이라는 거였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당연히 저를 골탕 먹이고 둘이서 불륜을 저질렀으니 지금쯤 행복하게 가정을 꾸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전 와이프는 자신의 불륜남 어머니의 사망보험금을 가로채서 해외로 도주한 것이었죠. 저는 그 순간 전 와이프가 생각보다 더 소름 돋고 잔인한 사람이란 것을 알게 되었죠. 그리고 저는 그 남자한테 경찰에 가서 신고를 하라고 차근차근 설명을 한 뒤 돌려보냈습니다. 그 남자가 안타깝긴 했지만 그래도 가정이 있는 여자를 건드린 벌이라고 생각하려고 했죠. 그리고 저는 전 와이프를 찾는 걸 포기하고 다시 일상에 집중했습니다. 아들만 바라보며 살았고 일도 열심히 했죠. 아들은 엄마 없이 자라도 누구보다 착실했고 저에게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주위 친구들의 집안과 저희 집안이 다르단 걸 분명히 알았을 텐데 일부러 저 생각해서 엄마에 대한 이야기는 절대 꺼내지 않았죠. 그리고 엇나가지도 않았고 공부도 너무 잘했습니다. 학부모 참관 수업을 하러 가면 항상 선생님들께서 칭찬을 해주시니 입꼬리가 내려가는 날이 없었죠. 제가 해준 것도 없는데 스스로 잘 자라고 있는 아들을 보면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고맙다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고마웠거든요. 그런데 아들이 나이가 들어가고 고등학생이 되니까 선생님들께서 저희 아들을 영재라고 하셨어요. 이미 대학교 수준의 공부는 다 끝마치고 왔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저는 한 번도 아들한테 공부하란 소리를 한 적이 없었고 아들은 늘 혼자서 척척 해냈어요.
그리고 항상 전교 일 등을 하는 건 알았지만 이 정도로 잘하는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아들의 담임 선생님은 다양한 대회를 참가해보라고 말씀을 하셨고 저도 그 제안에 솔깃했죠. 그리고 아들한테 물어보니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들은 결국 다양한 대회가 있으면 참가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마음으로 경험을 한다는 생각으로 참가를 했는데 놀랍게도 그 대회에서 일 등을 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아들의 능력을 처음 발견했어요. 그동안 제가 아들한테 관심이 없었단 생각이 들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아들이 너무 자랑스러웠죠. 아들은 그 대회에서 일 등을 하고 상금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그 상금을 주는데 저는 절대 받지 않았죠. 네가 노력해서 탄 거니까 우리 아들 하고 싶은 데 써. 아빠가 그동안 우리 아들 몰라봐서 미안해. 오늘 너무 잘했어. 이 말을 해주며 아들을 꼭 안아주었어요. 너무 자랑스러웠고 이런 아들이 제 아들이라서 너무 좋았죠. 아들은 그 뒤로도 수많은 대회에 출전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다양한 경험도 쌓았고 그만큼 수상도 잘해서 어느 정도 이름을 날렸습니다. 그리고 상금도 많이 받았는데 아들은 돈도 안 쓰고 차곡차곡 모으고 있었습니다. 저는 하루도 빠짐없이 아들이 대회에 나가는 걸 늘 지켜보았고 밑에서 응원을 했어요. 그리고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대회가 끝나고 저는 주차장에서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들이 올 때가 됐는데도 오지 않는 겁니다. 연락을 해도 전혀 받지 않았죠. 저는 걱정이 되어 차에서 나와 건물을 뒤지며 아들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건물 끝에서 누군가 싸우고 있었는데 아들 목소리와 비슷하더라고요. 소리를 따라 그곳으로 갔는데 아들은 한 여자와 싸우고 있었습니다. 아들이 누군가한테 언성을 높이는 걸 처음 들어봤죠. 그런데 아들이 그 여자한테 하는 말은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제발 그만 쫓아오라고요. 저는 절대 당신한테 가지 않는다니까요. 내가 할머니한테 다 들었어요. 지금 우리 아빠한테 대못을 박아놓고는 양심도 없이 돌아오라뇨? 저는 그쪽 같은 엄마 없으니까 한 번만 더 찾아오시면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이 말을 하고 돌아서는데 반대편에서 오던 저와 눈이 마주쳤죠. 그리고 저희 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들과 이야기를 하고 있던 사람은 바로 전 와이프였어요. 몇 년 전 해외로 도주했다는 말을 듣고 처음 보았습니다. 그동안 고생을 많이 했는지 얼굴이 많이 수척했고 주름이 많아졌더라고요. 저는 당장 아들한테 이리 오라고 했고 그리고 전 와이프와 몇 년 만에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하는 말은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내가 낳은 아들이니까 내가 다시 데리고 갈게. 이 말을 제 앞에서 하는데 화가 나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전 와이프가 아들을 다시 데리고 간다는 이유는 딱 하나였죠. 바로 지금까지 아들이 한 푼도 안 쓰고 모아놓은 상금 때문인 게 뻔했습니다. 너 양심이 있니? 아들한테 한 번도 엄마 노릇 해준 적 없으면서 데리고 간다고? 너 아들 상금 때문에 이러는 거 모를 줄 알아? 다시 한 번 더 우리 아들 앞에 나타나면 내가 너 경찰에 신고해버릴 테니까 각오해. 저는 아들을 데리고 차로 돌아갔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들의 말을 들어보니 최근부터 계속 전 와이프가 연락도 하고 대회를 할 때마다 찾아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하다못해 주위 사람들한테 자기를 자신의 아들이라고 소개도 한답니다. 이미 할머니가 과거에 대해 다 말해주어서 자신의 엄마가 얼마나 못된 사람인지 알기 때문에 한 번도 흔들린 적도 없었고 오히려 너무 힘들었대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아들 혼자 감당하게 만든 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들은 제 눈물을 보고 어릴 때처럼 다시 저를 토닥이며 위로해 주었어요. 아직 고등학생밖에 되지 않았지만 저보다 더 어른 같았죠. 그리고 저희 둘은 사이가 더 돈독해졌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계속 대회를 하러 다녔고 수상을 했죠. 어느 날 한 기자가 제 아들을 인터뷰하고 싶다고 했고 대회가 끝나자마자 아들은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놀라운 말을 했어요. 제가 제일 존경하는 사람은 아버지입니다. 저를 가슴으로 낳으셨지만 누구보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가 안 계셨으면 저는 아무것도 아니었을 거예요. 저한테 가족은 아버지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눈물이 펑 하고 터졌어요. 제 아들이 저를 존경한다는 말이 얼마나 감동적이었는지 모릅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들한테 해준 게 없는데 그런 저를 너무 사랑해주니 제가 과연 이런 아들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나 싶었죠. 그리고 아들은 인터뷰가 끝나고 저한테 와서 뭔가를 건넸습니다. 아들이 저에게 준 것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통장이었죠. 저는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아들은 그동안 대회에서 참가할 때마다 받은 상금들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은 통장을 저한테 주면서 말했어요. 그동안 저 키워주셔서 감사드려요, 아버지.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이 돈으로 해외여행 한번 다녀오세요. 아들은 저에게 성인이 되기 전 효도라며 그동안 자신을 잘 키워줘서 너무 고맙다고 했어요.
저는 할 말을 잃었고 아들이 벌써 어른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들을 꼭 안아주었어요. 저는 아들한테 함께 여행을 가자고 했습니다. 생각해보니 같이 산 세월이 이십 년이나 되어가는데 둘이서 여행 한번 가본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부자는 처음으로 단 둘이서 해외여행을 갔습니다. 정말 많은 경험을 했고 너무 행복했어요. 제 삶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성인이 되어서 수상이력을 내세워 좋은 대학교에 입학했고 꾸준히 대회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보면서 제가 많이 배웁니다. 저는 평생 동안 제일 잘한 일을 꼽으면 바로 아들을 입양한 게 아닐까 싶어요. 아들을 통해서 제 삶은 정말 많이 바뀌었고 행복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입양이란 단어가 되게 생소하고 낯설었는데 막상 부딪히고 보니 별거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제 자식이고 똑같이 부성애도 느낍니다. 저와 닮진 않았지만 내면은 누구보다 친가족 같아요. 앞으로 남은 인생도 아들과 함께 행복하게 지내고 싶어요. 여러분은 꼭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다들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